지훈아, 나 왜 이러냐?
뭐야, 추운 거야?
어.
음. <laughs> 저기요. 이거 못 먹어.
어떡해.
맛있게 해주신다면서요.
죄송해요. 머리 짧아졌어. 너무 짧아졌는데? 그치? 놀랄 준비 됐어? 놀랄 준비 됐어? 이번 주는 생활 패턴 맞추는 거에 포커스를 두면서 탄수화물도 좀 줄여서 속을 좀 달래주고 좀 클린, 아, 잉? 왜? 어, 저번 영상에서 제가 말했던 첫 번째 목표로 생활 패턴을 잘 맞출 예정이거든요. 이번 주 한 주는 식사 패턴. 그래서 전 두 끼를 먹을 예정이에요. 아무튼 다 됐으니까 얼른 먹어야지. <laughs> 짜잔! 아, 머리 고데기 했어야 되는데 고데기를 못 해가지고 지금 이 모양이에요. 아, 그리고 원래 이 머리 스타일을 원했던 게 아닌데 앞부분을 너무 짧게 자르셔가지고 약간 이 단발 이걸 원했던 건데 어. 아, 이왕 이렇게 됐으니 그냥 뭐 또 길러야죠, 열심히. 치즈. 퇴근하고 지금 편의점에 도시락이 남았다고 해서 집에 가서 먹을 예정이에요. 너무 배고프거든요, 지금. 머리가 꽂혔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역시 평소에 먹었던 양이 있어서 그런지 배고프네요. 짠! 두 번째 끼니. 이렇게 일반식 하면서 운동도 뭐 집에서 강도 높게 안 하고 조금 하는 정도, 이렇게 해도 다이어트 잘 할 수 있다라는 걸 제가 이번 영상을 통해서 꼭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제 나는 안 될 거야 라고 겁먹고 포기하지 마시고. 얼만큼 먹었냐면 짠! 좀 너무 더럽긴 한데 아무튼 밥은 반만 먹고 나머지는 다 먹었어요.
저는 여기서 이렇게 지금 막 엉덩이 아파 죽겠어요. 몸무게 쟀는데 막 잘 안 나올 때는 또 다른 체중계로 잽니다. 짜잔. 이거거든요? 여기 보이나? 보이네. 눈 뜨자마자 유산균 챙겨 먹을 거고요. 그리고 구찌랑 지금 산책 가려고 이렇게 옷을 챙겨 입었답니다. 이번 주 일주일 동안 무조건 앞자리 바꿀 예정이에요. 벌써 기다리고 계신 김구찌 산책 갈 거야? 아니 진짜 너무 추워 구찌야. 너무 추운데 빨리 가자. 빨간 거 보이세요? 너무 추워. 드디어.
잘했어. 꽃이 산책 갔다 와서 잘했어.
먹으라고 처음에는 먹었는데 안 먹어. 나 마음은 아프지만 아예 굶겨야겠어. 네, 일 끝나고 집으로 가려고요. 오늘도 수고했다. 뭐냐면 소 다짐육이거든요. 그래서 소 다짐육에 토마토 소스를 또 넣고 치즈 넣고 그렇게 그냥 먹을 예정입니다. 이렇게. 음.
살찌는 길. 야호!
치즈를 안 먹고 얘를 안 타는 게 차라리 나을 텐데 왜 치즈를 포기를 못 하는 거야. 하. 곧 두 시가 다 돼가요. 이제 잘 준비를 해야겠어요. Good night.
그치? 이거 뭐야? 그치, good morning. <laughs> 왜 그러고 있어? 아, 귀여워. 음. 어제 그렇게 치즈를 먹고 나서 <laughs> 지금 과연 몸무게가 얼마나 또 빠졌을지. 오늘은 약간 카레 먹고 싶어가지고 집에서 밥을 할 거예요. 그래서 밥하는 동안 그 홈트를 하려고 제가 지금 의상도 갈아입었고 유산소성 영상을 찾을 거예요. 밥을 했으니까 운동을 시작해보겠습니다. 그치? 아, 이거 진짜 힘들다. 아, 땀나. 아. 오, 옳지. 땀이 진짜 많이 났어요. 이거 완전 강추. 땀 보이시죠? 밥이 다 돼가지고 이제
오늘도 출근 중.
맨날 산책 갔다 오면 씻기 싫어가지고 어, 숨기 바쁘지 아주. <laughs> 몸 좀 녹이고 또 출근하러 가야 돼. 사장님한테 떡을 받았는데 요렇게 생겼어요. 안에 보면은 이렇게 팥도 들어가 있어요. 우리 애기 불 끌게. Good morning. 어제는 또 떡을 먹었잖아요. 어제 그렇게 떡을 먹고 과연 또 빠졌을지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졌다. 이제 단백질 먹을 차례. 와! 사실 지금 뜨끈한 국물이 너무너무 먹고 싶어요.
또 아침이 밝았어요. 어제 운동도 못하고 바로 뻗어서 잤거든요. 과연 또 빠졌을지 한번 몸무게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 중후반까지는 충분히 이렇게 먹으면서 아주 잘 빠질 수 있단 말이죠. 대신 사람들마다 이제 빠지는 속도가 조금씩 달라서 느긋느긋하게 먹고 싶은 거 먹으면서도 이렇게 충분히 뺄 수 있다는 거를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laughs> 네, 다시 헬스장을 등록하려고 지금 나왔어요. 아는 분이 일하는 곳이어가지고 겸사겸사 다시 패턴을 되찾았거든요. 또 잠을 잘 자니까 다행이에요. 이게 뭐든지 다이어트든 아니면 일상생활이든 잠을 충분히 잘 자야 돼요. 그걸 이번에 또 한 번 깨달았습니다. 이번 주도 이렇게 만큼 다음 주는 이제 더 열심히 빼보도록.
이번 주는 목표 달성했고 다음 주 목표는 운동량 늘리기, 운태기 극복하기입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